오늘 일단은 솔쿼드 한 판 딱 깔끔하게 시작을 하면서 솔쿼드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죠. 갑자기 왜 아시아 스쿼드 하는 거야? 일단 몇 가지가 있는데 코리아 제이피 서버는 매칭이 안 돼요. 가끔 막 오 분 육 분 걸릴 때도 있어. 크라운 정도 가잖아? 나 또 크라운 가봤잖아요. 다이아 정도만 가도 매칭이 안 돼. 매칭이 안 돼가지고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rank up 하기가 너무 힘들어. 켜놓고 이러고 기다려야 되고 막 그래야 돼가지고 그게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요번에는 아시아 서버로 스쿼드로 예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정. 저도 그래서 아시아입니다. 아, 예, 맞아요.
나 첫 후원이야.
예. 어, 첫 후원 감사합니다.
죽고 싶지 않아.
아유, 나, 나 뻔히 보이는 곳으로 숨냐. 이미 다 알고 있었어. 나는 네가 거기 갈지 나는 미리 알고 있었다고. 저 지금 저격임. 바로 잡을 거야 형. 피해봐. 야, 와가지고 국뽕 비트는 날리, 날리는 센스를 보여줘라 진짜. 나 잡기 전에 국뽕 비트는 하고 죽어라. 파밍이나 합시다. 얌전히. 애매할 때는 파밍 쳐. 어차피 나 가방도 없어가지고 지금 금색 옷이 번쩍번쩍. 예, 이게 바로 백만 원 클래스. <laughs> 예, 백만 원. 예. 아, 또 뭐, 뭐야 쟤는. 이쪽에 이거 잡은 애 있는데? 어, 어디 갔냐 얘. 아! 아무튼 네, 뭐 그냥 이 옷 보면서 다들 놀랍니다. 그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아, 백만 원이요. 아, 미친 거냐고 다들. 예, 다들 제정신 아니라고. 어, 모바일 게임에 백만 원씩, 예, 굳이 현질을 안 해도 되는 게임에 백만 원씩 현질하는 당신 대체 정체가. 예, 깔끔하게 국뽕 비트로. 오늘 왠지 부스스의 느낌인데? 오늘 부스스의 느낌이다. 오늘 오늘 왠지 부스스 쓰고 싶어. 베리는 홀로가 좋던데. 아, 그래요? 저는 그냥 입에 씁니다. 홀로든 입에든 뭐. 비누님 티어 지금 몇이에요? 저 지금 정복자예요. <laughs> 정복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에따블 왜 써요? 부스스가 있는데 여러분. 아, 에따블 왜 쓰는지 모르겠네. 부스스 있잖아. 아니, 이렇게 잘 나오는 부스스 써야지. 이렇게 하면서 유튜브 각을, 예, 이렇게 하면서 유튜브 각을 또 만들어내는. 야, 근데 카구팔 있다. <laughs> 어, 야, 근데 카구팔 나왔다. 어, 야, 근데 카구팔 나와버렸어. 어, 어떡하지? 어, 부스스. 아, 카구팔. 어, 카구팔. 어이씨, 버리자 그냥. 좋아, 이번 판은 부스스로 간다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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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스로 일 등 각인데? 일단 대용량 탄창 하나 먹어야 되거든? 아, 부스스를 한번. 아, 잠깐만. 야, 여기 육 배율 떨어져 있는데? 어? 저로 나갔나 보다.
배드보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비누 잘생겼다 개잘해. 안녕하세요 비누님 시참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배드보이님.
근데
아유, 감사합니다. 예, 배드보이님. 닉이랑, 아, 닉은 일치하지 않네요. 되게 잘생겼대. 아, 어, 여기 있다, 대용량. 자, 이번 판은 부스스다. 배율의 카구팔.
십사 나오면 또 고민하실 듯 히히.
아. <laughs> 아, 에미사를 왜 써요? 부스스가 있는데. <laughs> <laughs> 아이씨, 아이 카구팔 육 배율 있는데, 야 육 배율 그냥 먹어, 먹어라도 놀까? 야 육 배율 먹어라도 놀까? 아 그냥 쓰진 않더라도 그냥 갖고만 있을까? 아, 그냥 갖고만 있을까? 아 육 배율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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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마, 내 마음속에 마구니가 많이 가득하다 지금. 안 되겠다. 부스스를 써야지. 부스스 쓰겠습니다. 부스스 쓸게요. 부스스 부스스. 자 이만큼 부스스 가겠습니다. 예, 부스스 갈게요. 부스스. 어, 오 뭐야, 어디서 쏜 거야? 나무 뒤인 거 같은데. 본 거 같은데 내가? 맞네. 저격이냐? 야 저격이면은 국뽕비트 써야지. 매너가 없네. 저격이면 우리 항상 국뽕비트로 인사. 내가 먼저 해줄게. 아 일단 인사부터 인사부터. 그리고 너의 뚝배기를 나에게 주라. 아 예, 너 너 삑사 내놨음. <laughs> 뭐야? 아 뭐야 쟤. 어, 어, 얘 뚫린다. 아 깔끔합니다.
루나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예예예. 예, 예. 아 깔끔하네요 오늘.
비누형 화이팅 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만원 잠깐만, 만원 또 리액션 해드려야죠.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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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잡게. 와우. 어, 뭐야? 어, 야, 오늘, 오늘 왜 이래, 오늘? 오늘 국뽕비트의 날인가? 오늘 왜 이렇게 유튜브 하이라이트가 만들어주지? 아, 그럼 어쨌든 간에, 예, 루나님 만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유, 루나님 고맙습니다. 만원원이나 이렇게 해주시다. 어, 앞에 저 한 명. 오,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루나님 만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유, 만원씩이나 그렇게 해주시다니. 덕분에 지금 일 킬 했어요. 예, 덕분에 일 킬. 만원, 어, 어, 한두 명이 아닌데. 아, 내 눈! 오, 내 눈, 내 눈, 내 눈! 어, 잠깐만, 야. 야, 이거 진짜 사람들인데, 이거는? 오케이! 야, 야! 오늘 국뽕, 오, 오, 어, 야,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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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뽕, 국뽕 할 때가 아니었어. 야, 지렸다. 오늘 왜 이러냐, 나. 야, 오늘 비트 왜 이래? 비트 좀 얹어주세요, 여러분. 야, 비트 좀 얹어줘, 비트. 아, 야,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애국가 나오겠는데? 내 컨텐츠에서? 어, 저쪽에 또 있다.
아, 내 눈! 아, 내 눈!
어, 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잠깐 갑자기 기분이 팍 나빠지려고 그러네. 뭐라? 오케이. 야, 이거 잡긴 잡았다, 그래도. 저기 또 있다.
못 맞췄지롱.
어, 숨었어. 야, 부스스 짱 좋은데?
미님 후원 오천 원.
야, 부스스 짱 좋은데? 이장문이, 이장민이 오천 원 감사하고요. 아이트니 샤크님, 어, 후원 감사합니다. 야, 부스스로 몇 킬로 하는 거야, 나 지금? 어, 카고팔 들고 있고.
다음 판에 킬당 천원 콜 천원 감사합니다.
왜 이번 판은 안 돼? <laughs> 이번 판은 안 돼? 어, 들어가야 되네. 어, 기, 어 많이 들어가야 되네. 그, 이제 들어가자, 이제. 그만. 그만 놀고 들어가자, 이제. 하나 그만 치고 들어가야 돼. 뭐야, 뭐.
아니 왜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는 애들이 많지? 가봅시다. 들어가죠 이제.
원 감사합니다.
에따블 왜 쓰세요? 아 카구팔을 왜 쓰나요? 예, 안쪽으로 좀 들어갈게요.
비누형 이
비니 형 인공지능 자꾸 의기양양하는구나. 에임도 뽀록이지. 아니 무슨 에이아이예요. 아니에요.
No, no.
아까 전에 부트캠프에서 네 명 걔네 같이 다녔던 애들은 걔네들은 사람이야. 한국 아이디, 한글 아이디 얘네들은 사람이었습니다. 진짜 레알로다가. 내 생각에는 초보들이 전부 다 케이알제이피 서버를 안 하고 아시아 서버에서 게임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최다kill 고각이냐고? 어 그러네? 아 근데 봇, 봇 잡고 최다kill은 좀 어? 저건 사람이다. 저 위에 돌 위에 올라가서 총 쏜 거는 사람이야.
후련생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늘 국수스 지리네요. 히히.
아 오늘 부스, 아, 아 국스스. 국뽕 밑에 부스스를 합쳐서 국스스. 에미사. 어 에미사. 어 육배율. 아 에미사 육배율. 어, 아 에미사를 왜 쓰나요? 부스스가 있는. 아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어 제가 에미사. 어 에미사 에미사. 부스스랑 에미사 같이 들고 다닐까? 아, 아, 아 그냥 가자.
꿈꾸는 초보 트럭 원 감사.
어떻게 에미사가 있어 저기. 어떻게 에미사랑 육배율 딱 같이 있어 또. 저격 소음기는 없었겠지? <clears throat> 그냥 가, 그냥 가겠어. 그냥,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지나갈게요. 마음을 비워야 돼. 마음을 비워야 돼. 안돼 안돼 안돼. 에미사 들고 있으면 에미사 쓰게 된단 말이야. 야, 부스스 써야지. 야 부스스로 부스스로 오늘 최다kill 각 아님? 이거 제가 스물두, 야 잠깐만, 지금 진짜 저 스물두 명, 스물한 명이잖아. 나까지 포함해서 스물두 명이니까. 아, 아 실패. 예, 벌써 한 명 죽었고요. 아 이거 또 이십 명을 다 죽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아 예, 또 한 명 또 가셨네요. 예. 아, 최다kill은 이미 물 건너간 것 같은데 이 중에 절반은 자기장에서 죽을 거란 말이야.
임태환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야 이 거리,
배그 잘한다. 형 힘내세요. 최다킬 가즈아.
와와와와, 야, 이 거리에서, 야, 야, 이 거리에서 부스스로, 와, 이 거리에서 맞춤 봤음? 님들 봤음? 내가 기절시켰는데 내가 죽여야 되는데? 저기 있다.
후련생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민 안 하신담 서히히읒 오늘은 스스만 갑시.
아 이런. 어 사망 사망 오케이. 사망 오케이. 사망 오케이. 들어가야 되나 이제? 어, 어 총소리 또. 어 발소리. 어디서 쏜 거냐 이거. 와 딱 피하는 거 보소. 나이스 기절. 어 뭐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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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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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저기도 저기도 뭐가 있는데. 아, 또 경기구역에서 누가 한 명 또 죽었어. 에따블 왜 쓰나요? 부스스가 있는데. 어, 저기 있다. 아 오케이. 아 부스스가 탄속이 되게 느린 것 같아. 총알이 보여 나가는 게. 뿅. 약간 돌멩이 던지는 느낌? 부스스가 확실히 뭐랄까 총을 잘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총알이 나가는 게 보여. 총알이 어, 어디쯤 가고 있구나 이게 보여. 세 명 남, 두 명 남았구나. 일단 얘 한 명 내가 잡으면은 마지막 한 명. 있다.
우와. 오, 뒤질 뻔. 어, 뒤질 뻔. 사람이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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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겠는데? 오, 뒤질 뻔. 진짜 뒤질 뻔했다. 마지막 한 명 어디 있을까? 오케이, 이십오 킬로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 엔딩? 부스스로 엔딩? 부스스로 엔딩? 노잼사 가져. 아이, 그러지 마. 아니, 꼭 이럴 때 자기 혼자 자결하더라고 얘네들. 일단은 건물 안에 있는 게 확실해요. 건물 하나씩 뒤진다. 어, 뭐야? 어, 노잼kill. 아, 노잼kill인데 이거는? 뭐, 뭐야, 뭐하는. 어, 야, flare gun 있어. 아, flare gun 떨어져 있었어 방금. 야, 노잼이라고? 그러지 마라. 또 가지고 놀고 죽일걸. 아, 네. Flare gun 못 먹은 게 웃기네. 아, flare gun 못 먹은 게 제일 웃겼다고 지금 여태까지? <laughs>